수고했다고?
예.
어, 맞네.
음, 음, 음,
어, 들어가지는 거 느려. 아, 게임 참여 눌러야 되나?
몰라? 어, 들어왔네.
맞네. 게임 참여 또 따로 눌러줘야 되네.
예. 가자.
뚜루루루루.
아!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빨리 놓는, 빨리 올리는 거잖아.
어.
어?
오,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조졌어. 씨, 미쳤어.
이, 튼튼하지 못한 걸. 근데 뭐야, 이거. 아, 번개 개쓰레기네, 씨.
아, 씨, 저기 한 번에 다 무너지는 게 에반데. 무너졌다.
아씨, 버려야겠다.
빨리 다시 쌓아야겠어. 아, 이- 아, 트리키타워 걔 존망 게임인데.
아! 야, 너무 높다.
아, 게임.
노말, 씨. 언제까지, 언제까지 올려야 되는데, 이거. 아, 저 위에 보이네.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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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못 났어.
아, 개불안해, 지금. 어, 야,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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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laughs> 야, 근데 나 거 조졌다. <laughs>
개쓰레기 게임이라니까? 어, 저, 어, 잘못 눌렀어. 어, 위험 없어.
아, 아이씨. 아, 큰일 났네, 이거.
개꿀.
지는 거 아이가, 이거?
이, 이 판 이길 수 있다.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이거 번개 없애는 거구나. 아, 씨, 개조졌는데, 지금.
응, 번개, 번, 번개 개쓰레기.
불안한데?
번개 개쓰레기.
번개 개쓰레기 맞는 듯.
번개 무, 번개 나오는 순간 무조건 적팀한테 공격하는 소리.
그러게. 공격 개쓰레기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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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밸런스, 밸런스.
아!
됐다.
이거 잘 샀네.
배치의 승자.
이 친구 잘 썼네.
하, 드디어 이겼다. 이번에 이기겠어.
퍼즐.
퍼즐 노멀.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난감하게 나오는데?
아, 뭔가 조지는 느낌인데. 지금 개조도 안 되나? 그럴 수 있나?
아!
오, 오케이.
야 이씨! <laughs>
오케이. 그냥 가도 되고요.
아!
오케이.
아, 비누 안 거니까 갑자기 힘이 약해진다.
오케이. 이번에 이길 수 있다.
비누를 안 거니까 힘이 약해졌다.
아, 비누 진짜. 개 다 털렸다, 비누.
방송 십 분에 <laughs> 일 분에 한 개씩 주는 건데 그거.
어?
어? 방송 보면 일 분에 한 개씩 비누 들어온다.
어씨, 왜 이렇게 짠데? 어, 저 잘못, 저, 잘못, 잘못 봤다. 벌써 게임이 터졌다. 조진데스. 뭔지 모르겠고.
어, 야 뭐야? 안개? 뭐야? 개 쓸데없는데? 아! 안, 안개 효과 발휘했다.
몰라, 번개보단 쓸데 있겠지.
안 보니까 열받네 이거.
안 돼. 터졌다. 게임 터졌다. 터져버렸어.
오케이.
어,
오, 약 역전의 가능성이 보인다.
아, 이거, 털릴, 털릴. 하, 너무 안 돼.
역전각 날카롭고. 아!
어, 이거 무난하게 해야 되겠는걸?
나 뭐야? 끝났네? 어렵네. 아, 저거 처음에 떨어뜨린 게 너무 크다.
아, 모르겠고. 잠깐만, 개수되나? 에이, 몰라 되겠지.
이거 다섯 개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여섯 개 되는데. 아, 이거 졌네? 졌다.
개꿀.
아, 아니네. 막판에 내가 이기면, 아니다.
잠깐만, 이거.
무승부도 가능하네.
아, 아니다, 아니다. 어차피 나 이 등 해도 된다. 아, 저거, 그럼 어떻게 되지?
무승부 아니야? 아닌가? 네가 이긴 걸로 치나. 점수가 네가 더 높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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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몰라. 오늘 봅시다. 아니, 씨. 뭐야.
아, 진짜.
아! 덩쿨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잘못 넣었다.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지?
어어어어어!
아, 씨. 어,
아, 이거 뭐, 뭐 올릴 수가 없는데, 지금?
어. 어우, 지지대 생겼다. 개꿀.
아! 나 조졌는데?
으아, 으아.
아, 졌잖아.
으. 아, 저, 아, 잘못, 잘못 떴다.
나 이거 못 올린다, 여기서. 걔 역같이 올려가지고. <laughs> 뭐야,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마지막에 오면서 잘 안 돼. 제발, 제발. 끝.
아, 잘하네.
이번엔 이겼다.
잘하는데?
빰빰, 빰빰, 빰빰. 이겼다.
잘하네. 어렵다.
아, 약간 비늘 볼 때 이겼어야 되는데. 이게, 개어려움.
어렵네.
이거 잘못 싸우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한번 잘못 싸우면.
그러게, 이거 한 번 잘못 싸우는 게 엄청 그거다. 한 번 잘못 싸우면 답이 없다. 이건 뭐야? 아. 어, 뭔가 튜토리얼 같은 거 있네?
뭐가? 처리도 있다고? 아, 그거 뭐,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없는 스토리.
시험인가?
어.
그,
캠페인 같은 거. 아! 아, 나 왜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지?
뭐야?
이거 패드 좀 바꿔야 되나? 나 위에 그걸로 했거든? 스틱으로. 역시 이런 건 방향키,
아날로그?
어, 이런 건 방향키로 하는 게 나으려나?
십자키인가? 그거?
응, 테트리스는 십사 킬로 하거든.
어, 십자키 안 할 것 같은데.
그런 거 봐.
이게 반칸씩 움직이잖아.
이게, 어.
이 게임 반칸씩 움직이더라. 한번 그 움직일 때.
어, 잠깐만. 내 못 깨는 거 아이가? 이거.
저 밸런스 안 될 건데.
나.
그래도 잘 부서졌네. 저 대각선으로.